내가 잘 싸워야 되는데. <laughs>
이쪽으로 오세요. 어, 좀비 다 죽었구나. 여기서 총알 받으세요.
아, 총알이 정말 많이 달아요, 이게.
좋았어. 재장전한다!
이제 여기서는 진짜 바쁠 거예요.
기지 차량 정비소 같은데 쓸만한 게 있을지도 모르니
더 바빠요?
네, 방금 거보다, <laughs> 방금보다 더 바쁠 거예요.
아, 여태까지 바빴잖아. 뭘 그렇게 더 바쁘려고 하지. 아, 나 진짜.
네, 차 뒤쪽에, 옆쪽에, 옆, 가시면 돼요.
완전히 게, 게임이 스펙타클하다니까. 차량 연료를 채워야 합니다. 그 레버, 레버를 당기면 연료가 채워져?
일로 오세요, 이쪽으로.
<laughs>
네, 이쪽으로 오세요. 여기로, 여기로.
자, 저기.
여기도 마찬가지야. 일단 교전하면서 탈출에 필요한 차량을 확보하겠다.
좀비가 가만히 있지, 저기?
근데 우리가 너무 멀어가지고 인식을 못하는 거 아니야?
얘들 인공지능이라.
아, 예, 예, 쿨 타임이 남았구나.
모든 시설이 정비되어 있는 것 같은데 작동이 될지 모르겠구만.
이야, 이거 좋다.
일단 연료 혼합 탱크의 밸브부터 열어야겠어.
연료 혼합기 갔다 올게요.
여기 또 어디? 여기, 여기 바로 앞이잖아.
어, 아, 감사합니다.
오!
연료 혼합이 끝날 때까지 여길 지켜야 해.
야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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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, 일로 오세요. 나오세요. 도와드릴게요.
야, 이 총이 너무 좋아. 와, 나, 씨. 이 라이플 이거 너무 사기적인데? 능력이?
<coughs> 저희, 저희 몬스터 때문에 진행이 안 되는 것 같은데. <coughs> 한번 둘러보고 올게요. 더 있나?
누구 있나?
재장전! 엄호하라!
어, 저 누구 있나?
여기 뒤쪽에서는 몬스터 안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아,
야, 예, 이거 파워가 정말 세요, 총이. 야, 이 정도 총은 돼야지, 이게.
이게 아마 캐시총들이랑 옵션이 똑같을 거예요, 거의.
어, 야, 진짜 대박이에요. 애들 그냥 팡팡 죽어. 이걸 미니건으로 쏜다면 대박이겠네, 진짜?
재장전한다!
누구 있나?
아니요, 아니요.
옆에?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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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되게 잘 죽고 있어요. 나 굉장히 잘하고 있는 것 같아.
이 게임 좀 레포데 느낌 나지 않나요? 살짝?
어, 완전 레포데야. 아니, 살짝이
지금쯤이면
레포데인데
아니라.
탈출문까지 다 끝났을 거야.
살짝 모든 뭔가가 좀 더 추가된 것 같은 그런.
연료 탱크를 가동시켜.
음. 내가 봤을 때, 어, 레포데보다는 그래도 애들이 느리기 때문에. 레포데는 애들이 막 미친 듯 달려오잖아?
<laughs>
어, 무섭게.
저희 안에 같이 들어갔다 오셔야 될 것 같아요.
자. 야, 이 총이 너무 좋다. 굉장하다.
뒤에서, 뒤에 조심해요.
어, 뒤, 뒤, 뒤.
재장전!
들어갔다 올게요.
자, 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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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 이 미니건이 필요해. 미니건이 필요하다.
네, 이제 나가시면 돼요. 나가셔도 돼요. 나오세요, 나오세요.
우와, 야, 야.
저 밖에 있어요. 나오세요.
자, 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
애들, 애들 몰려오기 전에. 아까 그 자리로 가신대요.
고고고. 고고고. 아니, 벽, 이상한 걸 왜 이렇게 많이 설치해요? 무슨 요즈경 주머니야?
<laughs> 저희 싸울 때 도와주는 거예요.
요즈경 주머니야, 저 주머니가. <laughs> 별게 다 들어가 있어.
<laughs> 네, 나온다, 나와요, 나와요. 어, 우리 좀 인식을 못하는 건가?
자, 연료 주유 중.
네, 이제 거의 다 끝났어요.
아니, 뭐, 두 명이서 해도 버틸만 하는구만. 이거 인원수에 따라서 레, 그 난이도가 정해진다고 하니까 두 명이서 해도 되는 것 같은데? 아, 그, 하, 하시는 분 없어요? 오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야, 이 총이 짱이야. 아니, 그 미니건 막 쏘고 있는 것보다 이거 한두 방 쏘면 애들 다 죽기 때문에. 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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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잘못했어요, 지금은.
<laughs> 아야.
야, 이럴 땐 미니건이 낫겠는데? 자, 일. 냉각으로. 오케이.
자, 이제 쏘면은 화염, 화염이 나와요.
야, 총알, 총알. 총알 다는 거 봐.
좋았어.
야, 그, 저거 설치하면 총알이 이렇게 차잖아?
아이사, 수고했다. 탈출트랙을 확보했으니 모두 캠프로 돌아가자.
됐다.
네, 깼습니다. 어, 의외로 쉽네.
야, 뭐, 이게 뭐야. 에이, 뭐, 별거 아니구만. 어, 개틀링 틀린 거 있다.
어, 아, 아무도 같이 하실 분 없나? 아니, 두 명이서 하니까 뭔가 재미가 없어. 한 세 명은 돼야지.
저 일 대일 해보실래요?
싫어요.
<laughs> 왜요?
어, 내가, 어, 그런 대, 아유, 대결 구도의 온라인 게임을 좋아했다면 아마 다른 걸 했겠죠?
네.
자, 자, 일단 퀘스트 완료를 하고요.
레벨업.
어, 퀘스트 받고요. 어, 자, 방을 만드는 게 나도 이제 아까 근데 방 만들 수 있지 않을까?
이거 선면 옥상, 빌딩 옥상은 이게, 이거는 사람들이랑 같이 해야 돼요. <clears throat>
음, 잠깐만. 이걸 오른쪽 접속 보상 패키지.
일 채널로 가야 될 거예요.
방장 쿠폰 세 개. 이건 뭐야? 부활 코인. 방장 쿠폰.
그거 부활 코인은 아까 그거 말한 거예요. 부활 포인트 그거.
오케이.
네. 이제 일 채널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거는 사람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자, 알겠습니다. 내가 만들게요. 근데 초대는 어떻게 하지?
어, 그 밑에 보면은 제 거 닉네임 있을 거예요.
어, 일단, 일단 만들고요.
<clears throat>
닉네임이, 닉네임, 아, 아닌데?
스타릭스요.
없는데? 아, 아, 여기 있구나. 아, 근데 여기 채널 일 맞나? 아, 채널 사잖아. <laughs>
어, 채널 산대요?
아, 근데 어떡하지? 채널, 이거 벌써 만들어서 그 방장 쿠폰 이미 사용한 거 아니에요?
네.
그죠?
아, 둘이서 해볼까요, 그러면?
해요, 해, 그냥 해. 아, 몰라, 몰라, 해.
<laughs> 몰라, 그냥 가.
아, 죽으면 되지 뭐. 죽으면 되지 뭐. 가다가. 아씨, 안 되면 그냥 다 태-, 때려 부수는 게 그냥.
안 되면 또 다른 사람 데리고 하면 되죠, 안 되면.
꼬꼬. 자, 가죠.
이거는 둘이서 하긴 좀 힘들 거예요.
싹 쓸어주마.
안 해보고는 모를 일이야.
<laughs> 이거, 이거 저 할 때 다섯, 네, 이건 생존이에요.
아, 또 생존하라야, 또?
라운드 십 라운드까지 있거든요. 어, 밑에 있으면 살짝 빼앗길 거예요.
재장전한다. 재장전. 어머라.
야,
재장전한다.
야, 애들 많아요. 자, 미니건.
뭐야?
인제 일 단계잖아요, 인제.
아, 웨이브까지 남은 시간. 아.
네, 총알 받으세요, 총알.
그래요.
탄약 보충 완료.
제가 위쪽에서 대포로 도와드릴게요. <clears throat>
음, 네, 그래요, 그래요. 또 오겠지? 자, 미니건. 자, 미니건. 야, 이 미니건이 만약에 저, 그, 보급받은 기본총하고 똑같다면,
장난 아니었을 거예요.
어, 얘네들도 그냥 혼자로 다, 다 쓸어버릴 것 같은데? 자, 폭발탄. 오케이.
오케이.
괜찮아, 괜찮아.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나 무기, 나, 나 탄약 모자른데? 탄약 할 수 있어요? 설치?
십 초 기다려야 돼요. 네, 이거 일단 아,
안 돼요, 아직? 아, 그럼 이번, 이번 웨이브까지 버틸 수 있어. 이번 웨이브까지.
네네. 제가 센트리 건 해놓고 사냥하는 거 도와드릴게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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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.
이번에는 센트리 건이 앞에 딱 깔려 있어서 좀비들이 저 어그로가 저기로 끌릴 거예요.
어, 그러네?
네.
저 센트리 거 금방 부서지는 거 아니야?
아, 그, 네. 근데 저희가 이제 이렇게 지키면 되죠, 센트리 건을. 만든 거는 지금 센트리 건이 다 하고 있으니까.
자.
어, 깨졌다.
자, 깨졌어요.
네, 저희한테 올 거예요.
이제부터 시작이야. 야, 씨, 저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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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니, 아니, 아니! 아니, 이걸 왜 해?
네, 제가 뒤에 있잖아요.
에너지, 에너지, 에너지. 저거부터, 저거부터. 저 터지는 애들부터.
그거는 피해요. 터지는 거는 피해야 돼요. 엄청 세요, 걔네들.
터지는 애들부터.
나이스.
오케이.
여기 총알 받으세요.
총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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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알.
탄약 보충 완료.
나도 그냥 라이플로 해야겠네요, 저도. 지켜야 되니까.
<clears throat>
좋아.
사십 초 뒤에 체력 회복되는 거 밑에 딱 깔아드릴게요. 그럼 맞으면서 해도 살, 살 수 있을 거예요.
폭탄만 안 나오면.
네, 폭탄만 나오면. 뭐, 폭탄이든 쉘터든 뭐든 안 나오면.
오!
오, 노노노노노. 깜짝이야.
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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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,
저 뒤에 있어요? 저 뒤에 있어요?
오, 나 죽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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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는다. 조심. 아, 여기가 우리의 한계인가?
아니요? 어, 자, 어디 있어요?
고맙다.
왜요?
야, 여기까지 뚫렸어.
진짜 이게 한 개인가?
아, 한 개, 한 개, 한 개, 한 개.
아직이에요. 기다려요. 참아요.